안녕하세요, 강한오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물물교환 교역품 중 최고라 할 수 있는 야쿠트 칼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대서양 1서버 바로바로 싸입니다. 야쿠트 칼을 하려면 여러가지 준비가 필요한데 제 캐릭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계정을 잠시 빌려왔습니다. 계정을 빌려주신 바로바로 싸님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야쿠트 칼을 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파와 돌파 쇠빙입니다. 야쿠트 칼은 야쿠트인의 마을에서 교환을 할 수 있는데 야쿠트인의 마을은 네파 200, 쇠빙 150, 돌파 100을 필요로 합니다. 두 번째는 야쿠트인의 마을의 우호도입니다. 스트로가니나를 통해 우호도를 우호까지 올려 야쿠트 칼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사미족의 마을에서 장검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야쿠트 칼 재료인 카우리는 장검이 재료로 들어갑니다. 한 번만 교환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쉽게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작은 북해에서 시작합니다. 런던에서 강철, 에든버러에서 양모, 오슬로에서 수정과 목재를 구매하면 되는데 많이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각 100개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모든 재료를 담아 사미족의 마을로 가서 장검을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장검도 많이는 필요 없기 때문에 한 번만 교환해주면 되겠습니다. 장검을 교환했다면 이제 피스코의 재료를 구매할 예정입니다. 보르도에서 포도, 아조레스에서 설탕, 칼비에서 도자기를 각 100개 이상 담아줍니다.
보르도에는 포도가 들어가는 교역품이 총 3개가 있기 때문에 잘 보고 포도를 구매합시다. 재료를 전부 담았다면 벵겔라 또는 나탈로 향합니다. 저는 수에즈 운하를 타고 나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벵겔라와 나탈에 가서 금세공을 100개 이상 담아줍니다. 추가적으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탈에서 금세공을 구매할 때 조합에서 카우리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카우리를 교환하러 마오리족 마을로 향하겠습니다. 마오리족 마을은 왕거누이의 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오리족 마을에 도착했다면 바로 카우리를 한 번만 교환해줍니다. 카우리의 수량이 많이 나오지 않거나 적재량이 크다면 두 번 교환을 하셔야 합니다. 카우리를 교환했다면 태평양을 횡단하여 신대륙 서쪽 섬으로 이동해줍니다. 신대륙 서쪽 섬에 도착했다면 가져왔던 재료를 피스코로 한 번만 교환해줍니다. 피스코까지 교환했다면 이제 베링해협으로 올라가 야쿠트인의 마을로 가주겠습니다. 야쿠트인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야칼을 교환해줍시다.
제 계정이 아니라서 적재량이 이렇게 작을 줄 몰랐네요. 근데 또 적재량이 컸으면 카오리가 부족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잘 맞물려서 적재량에 맞게 잘 담았네요. 이제 야칼을 교환했다면 판매를 하러 가야 합니다. 야칼의 매각항은 중동지역입니다. 중동지역 중에서도 무기류 우대항이 가격을 가장 잘 쳐줍니다. 수에즈, 바그다드, 바스라, 시라즈, 호르무즈, 마사와가 무기류 우대항이네요. 일단 시라즈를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라즈가 31만원, 다른 곳은 20만원 후반대입니다. 이렇게 중동지역 중 무기류 우대항이 가격이 제일 좋습니다. 만약 이런 지역에 대유행 전쟁이나 부양이 있다면 한 번에 엄청 큰 돈을 벌 수 있겠죠. 이제 시라즈로 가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라즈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레온 페레로 제독으로 변경해 무기류 할증 스킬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이제 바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재량이 작아 많이 교환을 하지 못했는데도 8억이나 나왔네요. 이렇게 야쿠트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처음 시작할 땐 막막해 보였지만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쉬운 느낌입니다. 조건만 충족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